안녕하세요. 스포츠 전문 분석 채널 벳몬스터입니다. 정확한 경기 분석으로 시청하시는 여러분 모두 적중의 기쁨을 느끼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해주시면 최신 분석글을 즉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시월 이십일일 유에파 챔피언스리그 디나모키에프 대 유벤투스 경기 분석. 디나모 키예프는 직전 루크 빈니키 상대로 영 대 이로 승리하며 예열을 마쳤고 홈 이 점을 안고 객관적 열세를 극복하려 한다. 무게중심을 낮춰 신중한 운영을 시도할 것이 명백하며 지난 일정에서 몇몇 핵심 자원들에게 휴식을 부여했던 것은 긍정적 요소이다. 시도르추크를 중심으로 한 중원의 수비가 안정감이 있으나 다만 기동력 유지 어려움으로 리그 일정에서 후반 중반 이후 실점 빈도가 높다. 공격에선 데파냐와 찌간코프의 측면 조합을 활용한 역습 속도가 꽤 완성도를 보이며 유벤투스의 골망을 노릴 것이다. 유벤투스는 직전 경기 크로토네전에서 일 대 일로 비기며 상승세가 한풀 꺾였다. 네임밸류 면에서 비교가 안 되지만 나름대로 우크라이나 원정은 부담으로 다가온다. 챔피언스리그 첫 일정에서 단추를 안정적으로 꿰 수 있을지가 관건이며 리그 개막 이후 멀티 득점을 반복했던 공격진의 위력이 다소 떨어진 것이 아쉽다. 핵심 자원 호날두의 이탈로 인한 여파로 해석되며 공격 전개 구심점 역할을 수행할 자원의 부재로 멀티 득점 기대치가 낮다. 측면 배후 공간의 쉬운 노출과 데미랄을 중심으로 한 쓰리백의 스피드 경쟁 열세로 역습 허용이 비교적 쉽다. 양팀 간 최근 두 경기 맞대결에선 유벤투스가 이 전 이 승으로 앞서고 있으며 디나모의 지난 시즌 홈 성적은 십육 전 구 승 삼 무 사 패를 기록 중이다. 유벤투스가 객관적 우위를 점하고 있음엔 이견이 없고 주도권을 잡고 공세를 시도할 것이 명백하다. 하지만 호날두의 부재와 대체 자원의 경기력 저하가 맞물려 의외로 고전할 가능성이 농후한 경기라 판단된다. 또한 수비 전환 과정에서 다양한 문제점이 예견되는 바 치열한 공방 끝에 승점을 나눠 가질 것으로 전망한다. 무승부를 기본으로 플러스 일 점 영 디나모 키예프의 승리에 베팅할 것을 추천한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문의는 카톡, 벳몬스터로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